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삼일입니다. 자, 제라늄들이 아마 폭우가 지나고 이제 갑자기 뜨거워졌습니다. 그런데 어, 칠월 한 십이일부터 계속 폭우가 오고 비가 오고 흐리고 비가 오고 흐리다 보니까 제라늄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것들이 약간 웃자란 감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물을 좀 있거나 습도가 있는 것들이 웃자람이 있고, 물을 좀 덜 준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자, 그런데 이렇게 웃자란 제라늄들을 보기 싫다고 해서 잘라주거나 아니면 순치기를 하거나 가지치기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가지치기를 하거나 순따기를 하면은 이렇게 온도가 높았을 때 또 습도가 많았을 때 줄기가 이렇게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가급적이면 상처를 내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온도가 높았을 때 분갈이나 그런 것을 하면 안 됩니다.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뿌리에 상처가 나면은 또 줄기에 상처가 나면은 줄기가 이렇게 썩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온도가 높았을 때는 일철 손도 대지 말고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키-, 같은 여러 종류를 키우다가 보면은 이렇게 물러진 제라늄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품종 자체가 약한 것들입니다. 특히 잎이 연하거나 아니면은 꽃이 예쁘거나 아니면 꽃이 연한 색깔을 피면서 장미같이 피는 제라늄들은 어, 잘 망가집니다. 왜? 열성인자가 많아서. 홀꽃들이나 꽃잎이 작은 것들은 덜 망가지는데 꽃잎이 장미처럼 생긴 것들이나 아니면 연한 장미처럼 생긴 것들은 열성인자가 많아가지고 굉장히 잘 망가집니다. 자, 그런 것들은 환경을 개선해 주면 됩니다. 자꾸 또 제라늄들이 자리를 이동하면 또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 왜? 자리를 자꾸 이동해 주면은 적응을 하면은 또 다시 적응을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환기를 잘 시켜주고 순환을 잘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제 웃자랐다고 여러분들이 이제 강한 햇빛을 받으면은 또 안 됩니다. 왜? 지금 온도가 삼십오 도, 막 한낮에는 삼십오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뜨거운 햇빛을 받는다고 그러면 제라늄도 익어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가급적이면 여름철에는 반그늘이나 그늘에 두면서 그냥 물을 좀 덜 주면서 그냥 탄탄히 키우는 게 좋습니다. 괜히 물 잘못 줘가지고 줄기가 꺼멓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시커멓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습도 열에 의해서 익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는 물 주는 것보다 안 주는 것이 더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양은 나빠지지만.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오늘 낮에 온도가 삼십오 도까지 갔는데 저녁 지금 여섯 시가 됐는데 삼십이 도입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에는 물 주는 것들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한 팔월 십오일까지는 관리를 좀 잘해야 됩니다. 특히 바람을 많이 불어주고 환기를 잘해주고 또 그때까지는 물을 또 조심스럽게 줘야 됩니다. 언제? 가장 선선할 때 한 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름철 제라늄 폭우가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관리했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물을 조금씩 주고 그냥 단단히 키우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입니다.